안녕하세요, 미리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숨바꼭질 온라인인데요. 오랜만에 유튜브 찍습니다. 구독과, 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잠깐만요. 먼, 어, 된, 왔네요. 네. 저 한번 해볼게요. 와. 오랜만에 숨바꼭질 온라인. 와, 팔십오 레벨. 게임은 단 한 판만 하고, 네. 채널에서 제가 이거 꿀팁을 그거 했는데, 네, 이거, 이거 아무 번호 입력해주세요. 어, 됐다. 어, 서버와 접속성. 그러면, 잠깐만, 대한민국 서버로 가야 되는데. 어, 와이파이 되고. 야, 미국 서버야? 미국 서버면 안 되는데. 어, 서버 변경. 대한민국. 다시 갑니다. 와, 오라라라. 다시 채널 해야 돼? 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갈게요. 네, 술래팀이 되었거든요. 네, 여기, 어, 지금 자리 셌네. 여기 두 자리, 아, 세 자리, 아, 아니, 두 자리 없고, 여기 한 자리 없고, 아, 이거, 이거 원래 안 찾아도 되는데, 저는 그냥 타는 거예요. 잘 숨은 그것도 있거든요. 어, 확률이 못 찾을 확률도, 아, 높, 높진, 아, 잘, 이십육 레벨, 올해. 우리한테 이십육 레벨 있어, 괜찮아. 근데 내가 제일 높죠? 저 풀강이에요. 풀강 엄청 좋거든요. 체력 한 개 더 늘어났어요. 어, 풀강 때문에 체력 한 개만 늘어났어? 너 이거 뭐 어떻게 내가 못 찾... 어, 나밖에 없구나. 예, 어, 그거 없었네요. 이거, 이, 야, 내가 찾는다, 저거. 어, 오랜만에 가지고 이거 안 되네, 잘. 오, 시기였어. 저거 있는 줄 몰랐네. 있는 줄 몰랐어요. 어, 저거. 이거야? 그럴 줄 알았어. 이게, 이게 저가, 어, 이거. 이걸 누가 못 찾느냐. 찾느냐, 못 찾느냐, 이거. 다, 다 확인해 봐야 돼, 이거. 이거 집중해서 확인해 봐야 돼요.
이십육 레벨도 잘하네, 저. 어, 여기 혹시 들어올 리가 없겠지. 어, 들어올 리가 없어, 이거. 힌트 뭔데? 가방이. 그러면 가방이면 가방. 보조 가방 일. 여기 있을 수도 있어. 잘해보자. 이거 이- 방금 저쪽으로 가라 했거든요. 얘 설마 여기 없겠지 뭐. 오케이. 이 보조 가방이 여기 있을 리가 있나? 어, 가방이랑 내 가방 남았어. 가방도. 야, 보조 가방 한 개 더 있나? 와! 야, 이거! 이게? <laughs> 마지막인가? 이거 아니었고. 가방만 하면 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씨, 잠깐만. 오, 다행. 가방 이것도? 라스큐 태그 이거지! 야, 왜 나를 때려? 내가 찾았잖아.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오늘은 게임 한 판만 했습니다. 제가 술래팀이 어떻게 사는지 한번 해봤어요. 그럼 바이! 뿅!